자, 다시 이제 보면 contact 쪽을 좀 더 추가해주고요. 지금처럼 얇은 부위는 다 자동으로 메꿔요. 자동으로 캐드상에서 메꿔주기 때문에 그런 거는 따로 추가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체적인 치아 형태에만 집중해 주셔도 돼요. 이제 한번 contact 쪽 볼까요? Contact 쪽 보면 contact 볼 때는 약간 이쪽에 작업 모델을, 작업 모델을 왼쪽으로 살짝 이동하면 투명해지죠? 투명하게 보시면서 지금처럼 좀 더 lingual 쪽에 broad하게 잡을 때 contact 쪽을 추가해 주시면 이렇게 위에서 봐도 broad하게 잡아주고요. 하방에서도 최대한 넓게 잡아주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잡아준 다음에 일단 요거는 제가 single case지만 가상교합까지 한번 봐볼게요. 가상교합까지 보는 방법은 자, 이렇게 추가해주고요. 추가해준 다음에 일단은 배열을 한 다음에 보통 가상교합을 하셔도 되고요. 일단 저희가 치아의 측방 가이드를 먼저 봐줄 때 여기서 오른쪽에 전문가 모드를 한번 누르시고요. 전문가 모드 누르시고 바로 아래 도구 모음을 눌러주세요. 도구 모음 누르시면 가상교합 시작이라고 있고요. 요 가상교합 시작 들어가면 이렇게 교합기가 나오고요. 이 교합기에 저희가 교합 평면을 맞춰주시면 돼요. 똑같이 여기 하실 때는 대합치도 띄워주시고요. 대합치 띄워서 저희 왼쪽 마우스로 이렇게 쭉 움직이세요. 움직여서 지금 보니까 교합 평면 안에 안 들어가죠. 얘를 약간 회전으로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회전 돌려주시고요. 저희가 실제 mounting하는 것처럼 가능한 그 위치와 저희 이렇게 위치와 아치를 잡아주세요. Full arch인 경우도 똑같이 동일하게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위치까지 잡으셨으면 왼쪽에 있는 쬐끄만 창을 교합기 악궁, 악궁 교정되어 있는 창을 확인을 누르고요. 쬐끄만 창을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교합 시뮬레이션 불이 들어오고요. 이 기존의 베넷 각도와 측방과두 운동 과두 각도는 요 기본 값으로 사용을 해보시고요. 제가 다 교합 시뮬레이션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전후방, 좌우 측방을 다 보고요. 다 본 상태에서 이제 확인을 누르면 이제 교합기는 다 봤어요. 보고 나서 다시 오른쪽에 이 마법사를 눌러서 이렇게 꺼내 놓으시고요. 전문가 모드는 누르면 마법사가 숨겨지니까 다시 마법사를 누르면 마법사가 나와요. 한 가지만 선택이 되는 거고요. 전문가 모드와 마법사는 하나씩. 추가되게 응용 기능은 전문가 모드가 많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exocad 자체가 숨겨진 기능이나 다양한 기능이 전문가 모드에 많으니까 그런 기능들이 다 하나하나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본 상태에서 이제 적합을 가볼게요. 적합을 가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밴드랑 교합면 contact 다 잡아줬기 때문에 마지막에 교합기를 봐줬어요. 가상교합기 보고 나서 교합면 같은 경우는 항상 위에 있는 교합면 잘라내기를 쓰시면 되고요. 접촉면도 똑같이 접촉면 잘라내기 위에 거를 써주세요. 아래 거는 쓰시는 거 아니에요. 교합면 잘라내기, 접촉면 잘라내기만 써주시고요.
이렇게 지금처럼 가상교합기를 보고 나면 오른쪽에 교합기라고 이렇게 메뉴에 불이 들어와요. 메뉴에 불이 들어오고, 기존에는 가상교합기를 보지 않으면 항상 씨오로만 잘라요. 중심교합만 자르고요. 얘 같은 경우는 보고 나면 하악운동 고려가 생겨요. 가상교합기 본 경우에만. 이렇게 하악운동 고려된 상태에서 제가 한번 교합면 잘라내기 눌러볼게요. 잘라내기 누르면 이렇게 지금처럼 측방 무브먼트가 재현이 돼서 바이트가 이렇게 잘리고요. 대합치와 관계도 확인해보면 얘가 움직이는 좌우 측방과 후방운동, 전방운동을 다 고려돼서 그 경로가 다 잘려요. 이렇게 잘리고요. 컨택도 한번 잘리는 걸 볼게요. 컨택은 약간 투명하게 본 상태에서 접촉면 위에 거, 접촉면 잘라내기 누르면 컨택까지 잘린 게 보이죠? 자르고 나서 저희 다듬기로 컨택 주위에 이렇게 저희 푹 들어간 부분은 살짝 매끄럽게 다듬어 주시고요. 교합기 자르고 나면 지금처럼 마모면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돼요. 현상, 형, 형성이 된 상태에서 간단하게 저희 메인 그루브만 그려주시면 자연스러우니까 추가 삭제 가서 그루브는 여기 저희 볼펜 날카로운 포인트 조각도를 누르고요. 강도는 제일 세게, 제일 세게 하시고 크기는 제일 작게, 제일 작게 하셔서 얇고 가늘게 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루브는 처음엔 좀 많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루브 파실 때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저희 최대한 천천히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삭제는 Shift죠. 빨리 지나가시면 그루브가 끊겨요. 그루브가 끊기게 재현이 되니까 천천히 움직이신다고 생각하시면 그루브가 얇고 가늘게 이렇게 파지니까 지금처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빼시면서 마우스에 손을 떼지 마시고요. 쭉 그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넘어가는 lingual line 쪽도 쭉 내려주시고요. 뭐 secondary까지 그리지 않으셔도 이렇게 메인 그루브까지는 그려주시는 게 일단 좋고요. 저희 가공기에서 공구가 한번 쭉 지나가고 난 다음에 나와서 후가공해 줄 때 최대한 저희가 좀 시간을 좀 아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메인 그루브까지는 좀 그려주시는 게 좀 좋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 않고 쭉 하게 되면 시간 같은 경우도 많이 빨라지시고 하니까요. 그런 경우는 노력해 주시는 만큼 기존에 많이 숙달이 되실 겁니다. 버클 쪽에 이제 파사시나 이런 저희 마모면은 굳이 건드시지 않으셔도 내추럴하게 저희 임상교합처럼 쭉 잡혀있는 부분은 그대로 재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상태 자체를 저희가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나왔을 때 굉장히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예요.
배율을 저희가 상당히 확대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에서 좀 크라운 표면이 뭐 좀 더 매끄러워야 되지 않나 그런 경우도 좀 느껴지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처럼 이제 마지막은 다듬기를 한번 잡고요. 다듬기에서 다듬기 강도는 일단은 정, 줄, 정, 절반 정도까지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는 강도가 제일 세게 백 퍼센트였기 때문에 한 중간까지 내려주시고요. 다듬기 하실 때는 왼쪽에 저희 기본 조각도 페인트 잡으시고, 그냥 다듬으면 얘가 좀 다듬는 게 삭제가 되면서 다듬어져요. 삭제가 되면서 다듬어지기 때문에 약간은 좀 매끄럽게는 되지만 형태가 무너진다는 거. 그루브 같은 경우도 비비시면 그루브가 지워져요. 그래서 그루브 파실 때는 가능하면 그루브 부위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색깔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냥 다듬으면 녹색이고요. 컨트롤 누르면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보라색은 이제 약하게 다듬을 때 그루브가 지워지지는 않고 약간 저희가 알코올 램프식으로 살짝 불질로 다듬어주는 형태처럼 매끈하게 약하게 다듬을 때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다듬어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이제 지르코니아에서 후크를 다시는 경우에, 후크를 다시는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저희 원기둥, 이 원통 모양을 쓰시는 게 좋고요. 지금은 다듬기가 돼 있었죠? 추가 삭제 누르셔서 내가 보는 방향에서 추가해 주시면 돼요. 약간 하방에 저희 이렇게 고리식으로 좀 걸릴 수 있게 하시는 디자인을 원하시면 크기도 적당한 크기를 이 정도까지 맞춰 주시고요. 쭉 누르시면 추가가 되고요. 내 누르면서 각도를 아래 각도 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약간 얘가 아래 방향으로 향하게 돌려주시면 후크 모양도 이렇게 하방으로 향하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요. 딱 걸리는 고리 모양은 이 부위를 약간 cornering 부분을 삭제해 주세요. 나중에 딱 따기도 쉽게 이런 부분을 약간 지금처럼 너치식으로 파주시면 좀 좋고요. 주위 이렇게 울진 부분은 다듬기로 살짝 다듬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하셨으면 지금 이 케이스는 가상교합까지 봤고요. 순서대로 쭉 천천히 한번 기능들을 설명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다음을 누르시면 이제 디자인한 형태가 병합이 되면서 생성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이제 이 파일을 그대로 하이퍼덴트 캠으로 보내시면 가공이 되시고요.